경고. 귀공장은 갑작스러운 음향 효과나 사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내가 하려는 이야기는 시 외곽의 한적한 학원에서 나를 비롯한 이백 명의 남녀 학생들이 직간접적으로 경험한 일이다. 정확히 십 년도 더 전에 천구백구십이 년 초겨울, 내가 중학교 이 학년이었을 때 나는 그 당시 고등학교 진입을 앞두고 부모님의 성화를 못 이겨 겨울방학 동안 합숙 전문학원에 들어가야만 했다. 그 당시 내가 사는 지역은 고등학교 들어갈 때도 시험을 봐야만 했다. 일단 입학만 하면 경상도 내에서는 서울대 들어가는 것만큼이나 인정을 해주었기에 나는 그 소중한 방학을 포기해가며 학원에 입소했다. 부산 지역에서도 이름을 날리고 있던 이 학원은 인근 도시의 외곽 시골 지역에 그들의 첫 분원을 내고 약 이백 명 정도의 학생들을 받았다. 내가 처음 그 학원에 들어갔을 때의 그 실망감. 학원 뒤쪽으로는 작은 산과 주위로는 완전한 논과 밭, 그리고 주변의 조그마한 마을. 정말 방학 동안 공부만 해야 할 판이었다. 첫인상에서 이 학원이 굉장히 특이했던 점은 교실 건물과 기숙사 식당 건물, 그리고 학원을 두르는 담벼락이 모두 흰색, 심지어 내부까지 모두 흰색이었다는 점이다. 보통 한적한 곳에 새하얀 건물을 그렇게 지어놓으면 마치 병원, 그것도 정신병원 같은 느낌을 주기 때문에 보통 흰색을 잘 안 쓰고 주위 배경에 맞춰 색을 정한다고 했다. 또한 그 당시 겨우 십오 년을 살았었지만 살아오면서 그렇게 빨간 노을, 학원의 뒷산으로 지는 노을을 본 적이 없었다. 그건 친구들 역시 마찬가지 의견이었고 모두들 기분 나쁘다고 말하기도 했다. 추운 겨울에 그 노을은 학원의 분위기를 더욱더 음침하게 만들었다. 여하튼 처음 일주일 동안은 친구들 사귀느냐, 수업 시작하느냐 정신이 없었고 물론 아무런 일도 나타나지 않았다. 하지만 이 주째 학원 생활에 접어들기 시작하면서 학원 분위기가 조금씩 술렁이기 시작했다. 처음으로 귀신이라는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백 명이 넘는 원생들 중 고작 몇 명이 귀신 얘기를 했다고 해서 달라질 건 아무것도 없었다. 이상한 경험을 했던 몇몇 애들이 오히려 꿈으로 착각할 정도였다. 지금 그때 그 얘기를 종합해보면 가장 많이 나오던 얘기가 우물 근처의 벤치에 새벽에 앉아있던 사람의 정체였다. 기숙사 창문에서 내다보면 그 벤치까지 직선거리가 약 칠십여 미터 정도였다. 취침 시간 이후에는 아예 건물 밖으로 나가는 문을 잠궈 놓는다. 그때 담배를 피우던 애들의 말에 따르면 그 새벽 시간, 그것도 혹한의 추운 겨울에 가끔씩 그 벤치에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를 사람이 앉아있다는 것이다. 상상을 해봐라. 그 추운 날 사람의 왕래도 거의 없는 그 시골에 누가 무슨 이유로 학원 마당에 앉아있는가.
건물 밖으로 나가서 확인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에 후레쉬를 비춰보기도 하고 창밖으로 몸을 쭉 내밀어 확인을 해보려 해도 뒷모습밖에는 볼 수 없었다고 한다. 또 누구는 화장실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 했으며 기숙사 방 창문으로 기숙사 방 출입문에는 조그만한 감시창이 달려있어 내 외부에서 서로 볼 수 있게 되어 있다. 새벽에 누군가가 안을 들여다보더라는 많은 소문이 나돌기 시작했다. 그러다가 처음으로 한 학생이 짐을 싸서 나가게 되는 사건이 발생했다. 평소 우리 반의 지환이라는 녀석이 같은 반의 세은이라는 여학생을 공개적으로 좋아한다며 쫓아다니고 있었다. 지환이 놈이 어느 날은 요상한 꿈을 꾸었다며 아침 일 교시에 반 아이들에게 얘기를 하고 있었다. 그 녀석의 침실은 창문 쪽 이 층이었는데 그날 밤 창문을 등지고 자고 있다가 몸을 창문 쪽으로 돌리며 눈을 떴다고 한다. 그때 창문 밖으로 웬 여자의 머리가 밑에서 위로 쑥 올라가더란다. 너무 놀란 나머지 몸을 일으켜 세웠더니 그 머리가 다시 밑으로 내려오는데 그 얼굴이 바로 세은이의 얼굴이었다는 것이다. 그 녀석은 너무 놀란 나머지 옆에서 자고 있던 친구를 깨웠지만 그 이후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 오히려 욕만 들어먹고는 이불을 뒤집어 쓰고는 벌벌 떨다가 잠이 들었다고 했다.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듣던 세은이가 경직된 듯 아무런 말도 못하더니 갑자기 울기 시작했다. 몸을 사시나무 떨듯이 떨며 울던 세은이가 조금씩 울음을 그치기 시작하며 하던 말은 우리 반 모두의 몸과 마음을 얼어버렸다. 그 말은 나도 어제 꿈을 꾼 것 같은데 나 기숙사 창밖에서 새벽에 지환이가 자는 걸 지켜봤었어. 그게 꿈이었던 현실이었던 지환이와 세은이가 그 새벽에 서로의 모습을 봤다는 말이었다. 이 소문은 조금씩 술렁이던 학원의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어 엎어놓고 말았다. 이틀 후 세은이는 많은 친구들과 사감 선생님이 말렸지만 짐을 싸서는 집으로 돌아갔다. 세은이가 떠난 이후 선생님과 사감 선생님들, 같이 숙식하면서 학생들의 생활을 지도하던 대학생 형님들이 술렁이던 학원 분위기를 더욱 엄격하게 잡아가기 시작했다. 하지만 얼마 못 가 또 다른 사건이 터진다. 세은이가 떠난 후 며칠 못 가 이 반, 우리 옆반을 담당하던 남자 사감 선생님. 한참 초반에 귀신 이야기가 나돌 무렵 사감 선생님들끼리 늦은 회의를 마치고 늦게 기숙사로 돌아온 이 반 선생님은 샤워를 하고 열두 시가 다 되어서야 기숙사 방으로 들어갔다고 했다. 학생들 취침 시간이 열 시였다. 기숙사 출입문 입구 쪽에 침대가 있던 그 선생님은 자려고 누워있다가 뭔가 이상한 인기척에 눈을 떴다고 한다. 그가 본 것은 기숙사 방 구석에 위치해 있던 큰 흰색 대형 히터였다.
무언가 하얀 물체가 히터 앞에 쭈그리고 앉아있는데 히터도 그 물체도 흰색이었고 자기 위에 안경을 벗은 상태라 확인이 쉽게 안 되더란다. 웬 학생이 늦게까지 잠을 안 자고 저러고 있나 싶어서 일어나 다가가려고 했더니 그 물체가 일어나 선생님이 다가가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더란다. 그러면서 곧 기숙사 방 밖으로 빠져나갔기에 따라 나가봤더니 거짓말같이 아무런 흔적이 없더란다. 머리털이 쭈삣 서는 느낌에 선생님은 자고 있는 학생들 수를 헤아려 봤더니 정원에 꼭 맞는 서른일곱 명이었다고 했다. 최소한 누군가 자고 있다가 나간 건 아니었던 것이다. 그런데 그 히터 앞에 있던 물체를 본 건 내 친구 명훈이도 마찬가지였다. 분명 히터 앞에 쭈그리고 앉아 턱을 괴고 자기를 쳐다보는 여자를 보았다고 했다. 우리 패거리와 그 선생님은 무언가 이 학원에 있다는 것을 확신하게 되었다. 그 확신은 삼 일 후엔가 현실로 다가왔다. 어느 날 밤 새벽, 대략 세 시쯤이었나? 밑에 층 기숙사가 굉장히 소란스러웠다. 밑층 기숙사는 여학생들 기숙사였다. 비명소리도 들렸고 조용히 해! 라는 호통소리도 들려왔다. 곧 기숙사 모든 층에 불이 켜졌고 삼 층의 모든 남학생들은 기숙사 방에서 꼼짝 못하고 영문도 모른 채 사감 선생님의 통제하에 있어야만 했다. 이 층의 상황은 예상외로 심각해 보였다. 우는 소리며 사감 선생님들의 구급약을 들고 바쁘게 왔다 갔다 하는 등 매우 부산한 모습이었다. 그렇게 초조하게 있던 우리들은 우리 나름대로 같은 예상을 했고 결론은 물론 귀신이었다. 해가 뜨고 난 아침 우리의 예상은 적중했다. 조금 전 새벽에 여자 기숙사 방에 우리가 봤던 그 흰색 물체가 나타났다는 것이었다. 흰색 히터 앞에 있던 여자가 배시시 웃으며 학생들이 자는 걸 지켜보더니 처음 발견한 학생이 공포에 질려 옆에 자는 친구를 깨우자 그 친구에게 다가오더란다. 그 친구가 비명을 지르자 또 다른 친구 둘이 깨어 그 여자가 문 밖으로 사라지는 걸 확실하게 봤다는 것이었다. 무려 네 명의 여학생들이 동시에 목격한 확실한 증거였다. 이 사건으로 많은 학생들이 퇴소하겠다며 항의하기 시작했고 소식을 들은 학원 원장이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학원으로 곧 오겠다고 했다. 그리고 나서 며칠 후 아마 수학 시간이었던 것 같다. 모두들 축 처져 조용히 수업을 듣고 있는데 갑자기 현숙이란 여자아이가 자지러지듯 비명을 지르기 시작했다. 선생님을 비롯해 모든 아이들이 화들짝 놀라 그 애를 쳐다봤는데 현숙이는 선생님 보고 안 돼, 선생님 도망가세요! 라며 다시 비명을 질러댔다. 주변 아이들과 선생님이 몰려들어 현숙이에게 진정하라며 몸을 흔들자 그제서야 정신을 차리며 주위를 둘러보더니 그 이상한 남자 선생님은? 이라며 우리에게 묻기 시작했다. 현숙의 말로는 조용히 수업을 듣고 있는데 갑자기 교실 앞쪽 출입문이 스르륵 열리더란다.
그러더니 매우 창백한 남자 하나가 불쑥 들어왔는데 한 손에 칼이 들려져 있었다는 것이었다. 주위를 둘러보던 그 남자는 현숙이와 눈을 마주치자 검지를 입에 갖다 대며 조용히 하라는 뜻을 보낸 뒤 갑자기 칠판 앞에 계시던 선생님을 그 칼로 마구 찌르더란다. 그리고 현숙을 보며 씩 웃고 나서는 다시 문을 열고 나갔다고 했다. 모두들 이 학원에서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 알고 있기에 다들 두려움에 떨 뿐이었다. 현숙이는 그 다음날 그 수학 선생님의 갑작스러운 급성장염으로 응급실에 실려갔던 소식을 듣고 그 길로 퇴소를 한 뒤 집으로 돌아갔다. 우연의 일치일까? 현숙이의 상상 속에서 펼쳐진 일이긴 하지만 이상한 남자가 선생님을 찌른 부위가 복부였는데 그 다음날 선생님이 장염으로 응급실을 가셨다는 게. 그리고 그 다음날 학원 원장이었다. 물론 수많은 돈을 투자한 원장이야 말도 안 된다는 이유로 학원 문을 닫을 수는 없고 그렇다고 학생들 모두에게 돈을 돌려줄 수도 없다고 나왔지만 거의 모든 학생들의 강력한 반발과 그리고 몇몇 사감 선생님들마저 그만두려고 하자 귀신 때문에 학원 문을 닫는 것은 웃기다면서 부산 학원 본원으로 학생들을 모두 옮겨서 교육을 다시 시켜주겠다고 말했다. 그 후 이삼여일 짐을 싸고 학원을 옮길 채비를 했고 떠나는 날 새벽 나와 친구들은 마지막으로 또 석연치 않은 점을 발견했다. 혹한의 추위에 우물은 항상 얼려 있었는데 오늘따라 우물 가운데 부분이 깨져서 구멍이 나 있었다. 이걸 처음 본 나의 중얼거림이 아직도 기억이 난다. 어? 밑에서 위로 깨진 건가? 확실한 건 아니지만 내 생각에는 얼음을 위에서 깨면 가운데 부분이 밑으로 꺼지는데 내가 본 건 분명히 가운데 부분이 위로 솟아 있었다. 이것이 무언가 중요한 부분은 아니겠지만 새벽에 우물 앞에 앉아있던 사람의 모습이 생각나 너무 소름이 끼쳤다. 머리가 길고 여자인지 남자인지 구분이 가지 않지만 나도 한번 새벽에 얼핏 우물가에서 사람을 본 적이 있었다. 그 후 그렇게 이백 명이나 되는 학생들이 도망치듯 그 학원을 나와버렸고 우리 모두는 부산으로 옮겨 나머지 수업을 받았다. 학원에서는 쓸데없는 소문을 내고 다니면 법적으로 강력하게 대응하겠다며 우리를 협박했었다. 하지만 몇 년 후 모 방송국 프로에서 이 사연을 올릴 터이니 같이 하자는 것이었다. 그곳 마을 사람들에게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물어봤다고 했다. 그중 하나가 흥미로운 사실이 여기 학원터가 뒷산에 있는 수백 개의 묘가 있던 공동묘지터와 이어진다는 것이었다. 또한 공사 도중에 이 마을에서 오래 살아오셨던 노인 한 분이 공사장을 찾아와 당장 이 땅에서 나가라고 호통을 치셨다고 했으며 우연의 일치인지 공사 도중 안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기도 했었다고 했다. 특히 학생들이 입소하기 겨우 며칠 전에 인부들이 사고가 많이 나 부랴부랴 흰색으로 대강 정리하고 공사를 끝냈다는 게 이 친구들이 얻은 정보였다. 게다가 근처에 있는 계곡에서는 매년 사람이 빠져 죽어 무당이 끊임없이 드나들며 굿을 벌인다고 했다.
삼 년 전인가 그 앞을 한번 지나간 적이 있다. 그 건물은 완전히 폐허가 되어 있었다. 정확한 위치는 밝힐 수가 없다. 그 주변에 마을이 조금씩 생겨나기 때문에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부산 울산 근처의 한적한 시골이라는 것밖에는. 마치 한편의 영화 같은 얘기지만 이렇게 글이라도 써놓고 나니 속이 참 시원하다. 한편으로는 지금 쓰고 있는 내 뒤에 그때 그 흰색 물체가 서 있을 것 같아 무섭기도 하다.
미스테리굿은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어디 가서 말하기 어려웠던 괴기한 경험, 친구에게 들은 귀신 이야기, 트라우마로 남은 정체 모를 형체 목격담, 혹은 귀신보다 무서웠던 사람 이야기도 좋습니다.